여러분 안녕. 동화 읽는 수윤입니다. 오늘은 멋대로 맘대로 윌로. 세상을 이렇게 멋대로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윌로는 정말 행복할 것 같죠? 미국 부모들이 뽑은 Mom's Choice Award 수상작 데니즈 브레넌 넬슨, 로즈메리 브레넌 글, 시드무어 그림, 공경희 옮김, 찰리북에서 펴냈네요. 도서관에서 또 제공받았습니다. 도서관이 없으면 이 많은 책들을 다 보기 힘들 것 같죠. 참 고마운 공공도서관. 멋대로 맘대로 윌로 읽어볼게요. 미술 선생님인 것을 좋아한 엄마를 추억하면서 시드가 적었고, 우리 가족 나무에 달린 모든 열매를 위하여 사랑의 마음으로. 윌로처럼 마음이 넓고 이 이야기를 비롯해 많은 것을 주신 엄마에게 바칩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알은 또 윌로는 버드나무라는 뜻이에요. 선생님들이 저렇게 사람이건 나무건 추억이건 한마디씩 소회를 적어놓은 글을 받고요. 읽습니다. 버드나무, 버드나무. 멋대로 맘대로 버드나무는 어떤 것인지 읽습니다. 햇살이 따사로운 날에도 미술실은 춥고 어두웠어요. 모든 게 가지런히 제자리에 있었지요. 크레용마저 부러진 게 없었어요. 아이들은 달걀 상자에 든 달걀처럼 줄지어서 조용하고 얌전하게 앉아 있었고요. 윌로만 빼고요. 아이고 정말 진열장에 들어있는 상품들처럼 가지런히 앉아있네요. 뺨이 발그레한 윌로는 밖을 보려고 몸을 비틀었어요. 앞을 봐 윌로. 호손 선생님은 얼음장 같은 눈으로 윌로를 노려봤어요. 윌로는 놀라서 움찔했어요. 호손 선생님의 표정은 입고 있는 옷 색깔만큼이나 어두웠죠. 와, <laughs> 아주 냉정하고 예리한 선생님인가 봐요. 9월 어느 날 선생님이 도화지와 붓과 물감을 나눠주었어요. 그리고 나무를 그리라고 하더니 칠판에 나무 그림을 붙였어요. 아이들은 줄기는 갈색, 잎은 초록색인 나무를 그렸어요. 윌로만 빼고요. 분홍색 나무가 있다고 누가 그래? 선생님이 찡그리며 물었어요. 저는 눈을 감으면 보이는데요. 윌로가 대답했어요. 아이 몇 명이 기득댔어요. 샘은 코웃음치며 분홍색이라니 윽 하고 말했죠. 버드나무를 닮은 윌로니까 충분히 그런 분홍나무를 그릴 것 같죠. 다음 주에 윌로는 좋아하는 그림책을 학교에 가져왔어요. 책에는 유명한 화가가 그린 꽃분홍색 나무 그림이 있었어요. 보세요. 윌로가 마법 같은 미소를 지으면서 손짓했어요. 미술 선생님은 그림을 힐끗 보고는 인상을 쓰면서 고개를 돌렸어요. 윌로가 저만치 가자 선생님은 중얼댔어요. 성가신 녀석. 10월에 선생님은 도화지와 붓과 물감을 나눠주었어요. 그리고 사과나무를 그리라고 말하고 칠판에 사과나무 그림을 붙였어요. 다들 반듯한 갈색 줄기와 초록 잎에 빨간 사과를 그렸어요. 윌로만 빼고요. 엉망진창으로 그린 것 좀 봐. 파란 사과 같은 건 없어. 선생님이 길고 앙상한 손가락을 흔들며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눈을 감으면 보이는데요. 윌로가 말했어요. 아이 몇 명이 키득댔어요. 샘은 유난히 크게 웃었어요. 파란 사과가 있다고 누가 그래? 다음 주에 윌로는 좋아하는 그림책을 학교에 가져왔어요. 파란 사과가 달린 나무 그림을 선생님에게 보여주었지요. 그리고 가방에 손을 넣어서 파란 사과를 꺼냈어요. 선생님 드리려고요. 윌로는 사과를 선생님에게 주었어요. 호손 선생님 얼굴이 빨개졌어요. 윌로가 저만치 가자 선생님은 중얼댔어요. 귀찮은 녀석. <laughs> 선생님은 힘드실 거예요. 너무나 선생님 말을 따라주지 않는 아이니까. 그만해. 윌로, 안 돼. 그 책 치워. 엉망진창이야. 점박이 돼지가 어딨니? 가을이 휙 지나갔어요. 윌로는 미술 시간마다 말썽을 부리는 것 같았어요. 공상은 그만해라, 윌로. 윌로, 또 크레용을 부러뜨렸니? 윌로, 그 책 치워. 윌로가 선생님이 원하는 대로 그리지 않는 게 큰 문제였죠.
글쎄. 겨울방학이 시작되기 전 아이들은 선생님께 드릴 선물을 가져왔어요. 하지만 호손 선생님에게 선물을 준 아이는 없었어요. 윌로만 빼고요. 호손 선생님은 창가에 서서 버스에 타는 윌로와 아이들을 바라보았어요. 서둘러 집에 가봤자 기다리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윌로가 선생님께 선물 상자를 드렸네요. 선생님은 책상으로 걸어갔어요. 선물이 있는 것을 보고 놀랐죠. 선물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호손 선생님께 윌로 드림. 선생님은 천천히 포장을 풀었어요. 상자 안에는 윌로가 아끼는 그림책이 있었어요. 선생님은 오래도록 책을 들고 앉아 있었어요. 밖이 어두워졌을 때 선생님은 미술도구가 들어있는 사물함으로 갔어요. 그리고 양팔 가득 붓, 물감, 색연필, 스케치북을 들고 책상으로 갔지요. 선생님은 스케치북을 펼치고 흰 종이를 내려다보았어요. 마침내 선생님은 색연필을 집었어요. 그리고 평생 처음으로 낙서를 했지요. 어허. 선생님도 그림을 그리면 행복해지겠죠. 밖에서 바람이 불었어요. 나무가 갈라지고 옆으로 누웠어요. 휘어지지 않은 곳은 부러졌고요. 눈송이가 휘휘 날렸어요. 불이 깜빡거리다 꺼졌어요. 선생님은 어둠 속에 앉아 있었어요. 불이 다시 들어왔을 때 선생님은 손가락에 물감을 묻혀서 종이에 발랐어요. 수희 아저씨가 고개를 들이밀다가 교실 풍경을 보고 깜짝 놀랐죠. 와우, 아니 아까 그 단정하고 빈틈없던 선생님 맞아요? 이런. 동네 저편에서는 윌로가 창가에 서서 망원경으로 소복이 쌓인 눈을 내다봤어요. 한참 지나서 윌로는 침대로 들어가서 잠들었어요. 선생님이 선물을 마음에 들어 할지 궁금해하면서요. 방학이 끝나고 아이들이 다시 학교에 나왔어요. 모든 게 예전과 똑같았어요. <clears throat> 미술실만 빼고요. 아이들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문가에 가만히 서 있었어요. 처음 안에 들어간 사람은 윌로였어요. 환영합니다. 어떻게 밖에 있었을까요? 와. 멋진 버드나무 뒤에 바닥에서 천장까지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림을 그리고 있었지요. 와.
<laughs> 호손 선생님은 어디 계세요? 윌로가 물었어요. 그 사람이 몸을 돌렸을 때 아이들은 놀라서 입이 벌어졌어요. 호손 선생님? 윌로가 물었어요. 다시 만나 반갑구나, 윌로. 선생님이 말했어요. <laughs> 다들 붓을 들어. 너희 도움이 필요하단다. 아이들은 신이 나서 붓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다들 그리고 싶은 대로 마음껏 그렸어요. 와우! 정말 신나네요. 와, 일로 그림 좀, <gasps> 이게 일로가 그린 그림일 것 같죠? 오, 야자수도 멋지고, 호랑이인지 치타인지 표범인지 저 예쁜 무늬 옷 좀 보세요. 윌로의 머리는 태양의 빛을 닮았고 이글이글거리는 여름날 풍경, 윌로가 그렸다. 특히 윌로가 이렇게도 멋진 아이라니요. 와! 너무너무 신나는 그림책이네요. <laughs> 여러분, 정말 멋진 상상력이 신나는 책이었어요. 우리도 예쁜 동심을 살리는 그런 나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멋대로 맘대로 윌로. 오늘도 애기들, 이쁜 애기들, 애기 키우는 엄마들, 그리고 아빠들 좀 더 많이 상상하고 건강하고 씩씩하고 많이 웃고 재밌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또 좋은 책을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고마워요. 바이. <laughs>